자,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잭입니다. 아, 또 이렇게 캠을 켜고 여러분들을 뵙는데요. 네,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영상 제목들 다들 보고 오셨겠죠? 그렇습니다. 제가 기다리고 아직까지 애용하는 그 제품이 또 연락을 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바로 오늘 또 소개해드릴 거는 스틸시리즈의 새로운 제품인데요. 와, 이번에 조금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 소개하기 앞서 약간의 기대감을 좀 높여보자면은 디자인 미쳤고요. 기능 미쳤습니다. 일단 제가 이거를 빈말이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광고니까 절대 그런 게 아닌 게, 자, 지금 보시는 이 키보드, 이것도 저번에 제가 스틸시리즈 제품 협찬 받은 겁니다. 근데 너무 좋아서 아직까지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 정도로 지금 제가 이 제품을 너무 좋아하고 지금까지도 잘 쓰고 있는데, 과연 이번에는 어떤 제품을 소개드릴지 그리고 어떤 기능이 있는지 제가 하나하나 일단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능성을 먼저 소개해드리기 전에 이거 어떻게 생겼는지 먼저 보여드리고 싶어요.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외형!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닙니다. 진짜 너무 이쁘더라고요. 자, 제가 한 번에 보여드리고 싶은데, 짜란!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연보라색! 와, 이거 색깔이 너무 고와. 이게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생각보다 기계 제품들이 색깔을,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똥컬러 같은 느낌으로 약간 좀 안 이쁘게 나올 때가 많아요. 근데 여기 너무 센스 넘치게 스틸시리즈는 너무 이쁜 파스텔 톤? 이렇게 이번에 나왔더라고요. 너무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일단 하나만 먼저 까서 조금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다 까기에는 제가 그 뒤에 설명할 것들도 너무 많습니다. 이게 세트로 나온 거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박스도 이거 보존하고 싶은데 제가 사실 박스 같은 거로 제가 잘 못 뜯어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광고주님 죄송합니다. 제가 박스를 진짜 못 뜯는 것 같아요. 아, 뭔가 이쁘게 짜란 해야 되는데, 아, 세상에 생각보다 잘 안 나오네요. <laughs> 아씨, 와, 미쳤다. 이게 또 무선 헤드셋이거든요? 와, 이 색깔 미쳤다. 이 그대로죠? 그대로입니다. 이거랑 이거랑 색깔 그대로예요. 이 제품의 이름은 아크티스 노바 3X입니다. 그리고 3P도 이렇게 플러스로 추가로 되어 있는데, 일단 이렇게 너무 이쁘게 되어 있어요. 기능도 설명을 해드릴 건데, 안되겠다. 이거 마우스도 다 봐야 되겠다. 제가 안 보려고 했는데 봐야 되겠어요. 의심이 돼서가 아니라 그냥 보고 싶네. 마우스는 좀 잘 뜯은 것 같네요. 건전지랑 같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오, 이렇게 포장이 먼저 되어 있습니다. 와, 아, 색깔이 너무 이뻐. 아, 너무 내 취향이야.
키보드도 한번 봐볼까요? 색깔 미쳤죠? 저는 이거 리뷰 끝나고 바로 이걸로 바꿔 낄 생각입니다. 너무 이쁩니다. 와, 진짜 색깔이 너무 이뻐가지고 계속 색깔 이쁘다는 말밖에 못하겠네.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외관으로 좀 다양하게 있어요. 이 세트 그대로 하늘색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늘색, 뭐 당연히 무채색이 대박 아니겠습니까? Black and white. 와, 이거 미쳤죠? Black and white. 이렇게까지 총 4종류의 외관 색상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지인들한테 이거 소개하면 이거 내놓으라고 할 것 같은데 다? 이거 우리 멤버들이 다 뺏어가는 거 아니야? 자, 여러분들 스틸시리즈 아크티스 노바 3를 연결을 해보았습니다. 키보드는 이런 식으로 LED가 이렇게 쫙 나와 있습니다. 자, 마우스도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잘 되어 있고요. 아크티스 노바 3X의 색감을 잘 못 잡아주고 있는데 캠에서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곱고 연합니다. 색깔 아주 너무 이쁘고요. 제가 추가적으로 받았던 다른 색상들도 일단은 실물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아쿠아, 화이트, 그리고 블랙입니다. 짜란, 너무 이쁘죠? 저도 아크티스 노바 3X를 네, 이렇게 사용을 아마 진행해볼 것 같은데 아, 정말 기대가 되고요. 과연 성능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기능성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노바3 같은 경우에는 무선이 특징입니다. 원래 유선 헤드셋, 뭐 유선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걸리적거려가지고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 그 점을 편리성 있게 잘 해놓으셨죠. 자, 그리고 260g 초경량, 완벽한 착용감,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업계에서 무선 게이밍 헤드셋 중에서 가장 가볍고요. 진짜 저도 이거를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 정말 정말 가볍습니다. 원래 헤드셋 치고는 엄청 무거운 것들이 생각보다 꽤 많잖아요. 근데 되게 경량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그리고 2배 강화된 AI noise canceling, 고음질 마이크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마이크 따로 사고 헤드셋 따로 사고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는데 여기에는 마이크가 고음질로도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게임용으로는 완성 맞춤이죠. 그리고 noise canceling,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지금 사운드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밖에서 막 공사 소리 들리고 매미 우는 소리 들리고 하면은 아, 이거 진짜 속상하거든요. 그리고 콘솔, 모바일 게임에 최적화된 모바일 전용 앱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스틸시리즈는 모바일 앱이 있어요. 모바일 앱 저도 다운을 받아 있는데 아니 휴대폰에서 이거 세팅이 가능한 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사실 여러분들이 튜닝을 어떻게 해야 될지 뭐 이런 것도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사실 이 프리셋이 있어요. 프리셋. 미리 세트 메뉴를 우리가 구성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조절을 못 하시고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지 설정을 모르셔도 그냥 프리셋 원하는 거를 클릭해서 이거 나한테 맞는 것 같은데 하면 그 프리셋을 쓰시면 돼요. 정말 편리하죠. 너무 친절합니다. 실시간 EQ 설정 및 200개 이상의 게임 프리셋을 제공을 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구글 플레이스토어 이런 데다가 검색을 하시면은 나올 겁니다. 그리고 무선 들이면 배터리 이거 금방 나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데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얘네들 최대 40시간입니다. 40시간. 여러분들이 배터리 안 끼고 얘네를 이틀 동안 사용해도 얘네가 <laughs> 꺼지지를 않아요. 3배 정도 강화된 배터리입니다. 그리고 quick switch dual gaming 헤드셋입니다. 버튼 한 번 클릭하면은 무선과 블루투스 전환을 가능해요. 아주 편의성이 많이 잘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다양한 멀티 플랫폼 지원까지 할 수 있습니다. USB, 뭐 C dongle, 뭐 PC, 뭐 PS, 뭐 엑스박스, 스위치, 맥, VR, 스마트폰 다양한 플랫폼들을 다 지원해요. 다. 방금 말씀드린 플랫폼 제외하고 어디서 게임하실 건데요, 그죠? 그냥 여러분들이 게임하는 모든 것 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기에 다 지원을 가능한 그런 아주 다양성이 높은 제품이니까 혹시라도 고민하고 있으신 분들이나 방송이나 이제 게임 같은 거를 하고 싶은데 내가 이런 제품들은 잘 모르는데 하시는 분들은 진짜 저 한번 믿고 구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정말 편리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일단 기능 설명과 외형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 뒤에 제가 이제 직접 게임을 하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어떠한 느낌을 받았는지 직접 설명해 드리면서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요즘 제가 하고 있는 FPS 게임 오버워치 2로 넘어왔습니다. 현재 일단 스틸시리즈 모바일 앱에서 프리셋 설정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키보드랑 마우스도 다 보여드린 제품으로 교체해놓은 상태입니다. 이 상태로 게임을 바로 진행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영상에 제 지인들의 목소리도 들어가는데 그죠? 양해 부탁드립니다. 좀 멋있으려면 좀 겐지 이런 거 좀 해줘야 되겠는데?
오케이, 그럼 재구가 겐지 했으니까 나는 한조를 할게.
오케이! 시마다 형제와 간다.
아우가 있으면 형이 있어야지.
아, 맞죠? 가자! 다 죽일게요 그냥.
150 입고 갈게 그냥.
그래, 나 믿어 그냥. 와!
김재구 어디 갔냐고.
하하하하하. 꿈했네? 나의 에임은 이 마우스 보정으로 엄청나게 좋아졌으니까. 아크티스 노바 3!
아,
<laughs> 아니 마우스 보정도 해줘? 그거 너무 사기 아니야?
그럼요. 아, 모바일
아니,
아, 김재구 그러다 브랜드
앱을.
띄워주려는 게 아니라
맞춰가면 어떡해?
네.
진심으로 발소리 어디서 나는지 모르겠어.
아, <laughs> 다 여기 딱 트레이서 있는 거 알고 왔거든요. 내 에임이 문제네 근데. 아, 이거 피가 없어가지고 얘 올 것 같은데.
아, 이래줘.
그렇지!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모이라가 잡았어, 잡았어! 아, 둘카! 야, 이거
나이스.
전원 처치.
좋은데?
우리 시마다 형제가 다 해주잖아.
야, 역시 아크티스 노바 3 헤드셋으로 사운드 플레이.
그럼 나도 심하다 캐릭터 해야겠다.
엄청난 키보드와 엄청난 마우스. 날 이길 수 있는 자, 그 누구 있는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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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가뿐한 승리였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 이거 용자가 먹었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아이고.
아!
사실 저도 이제 스틸시리즈 헤드셋을 쓰고 있는데 이게 귀가 편하니까
<laughs>
아.
아무래도 반사신경이 좀 좋아질 수밖에 없지 않나.
<laughs> 아, 이야, 잘한다. 한 판만 더 해볼까요? 지원이 형의 supporting을 보여주지.
또 마우스가 좋으니까
그렇다면
아, 그럼요. 딱 이게 슉슉슉 돌려서 수면총 촥.
예, 몸에 딱 아나의 힐이 팍 들어올 거고.
에. 아, 그럼요, 그럼요. 밑에? 밑에 리퍼.
와, 회전 너무 아파.
리퍼 개피. 이거 벽 때문에 그쪽 못 가요?
응?
내려올 수 있어?
힐 너무 잘 주는데?
아, 너무 아파.
아이고, 저희 파라 뺐어요. 여기 힐 밴. 수면. 나이스 헤드 컷. 나이스! 난 죽어도!
아이고.
나이스! 어찌 살았다!
잡았어?
아, 뭐. 여기 재웠어요?
왜?
여기 재웠어요?
<laughs>
얘 재웠어요? 힐 밴.
일어났는데, 일어났는데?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나
와.
아, 이거지.
왜 이렇게 잘해 아나?
아, 그래! 아크티스노바3! 아이.
웃지 말고 똑바로 얘기해야지.
아크티스노바3 헤드셋, 키보드, 마우스 이 세 가지 삼위일체만 있다면 여러분들도 사운드 플레이스의 신, 에임의 신. 사실 마우스 보정했다고 에임이 엄청 좋아지는 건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커버는 되지 뭐.
삐야 둔뚜비야 둔둔두둔 병아리 둔둔둔둔 음메 음메 품대요 송아지 짜자장자.